안녕하십니까. 연두사주입니다. 자, 신금일간들의 5, 6, 7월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운세가 조금 또 늦어졌는데요. 죄송합니다. 네. 신금일간들. 비견이 올라와 있네요. 신사월. 비견이면 나와 이해관계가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들과 을신충을 하는 거니까 외부에서 내가 세상에서 뭔가 편재, 움직일 일이 있겠다. 확장할 일이 있겠다. 나의 활동 모델을 조금 움직일 일이 있겠다. 올해 이 사화 외에 을목은 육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뭔가 도화, 내가 사람들에게 보이고 나의 편재, 어떤 대중성을 가지고 움직일 일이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금이 들어오면서 정화 편관을 건들죠. 그러면은 뭐 편관은 국가 관련한 일, 또 그러다 보니까 어떤 공공기관을 가리키기도 하고 또 네임밸류가 높은 그런 뭐 기업이라든가 그런 단체와 내가 그 안에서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과 뭔가 확장할 일이 있겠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화가 환경에 들어있죠. 사화는 정관입니다. 환경에 이제 정관이 들어왔을 때, 이제껏 내가 미뤄왔던 거 아니면 해야지 해야지 했던 것을 뭔가 이루고 뭔가 바로잡는 그런 것이 정관의 역할을 또 환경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관성이 신금일간들께서도 5, 6, 7월 이 관성의 환경에 놓여있기 때문에 내가 뭔가 해야 할 일은 분명히 시작할 일이 있다. 사화가 생지이기 때문에 해야 할 일이 있고 시작할 일이 있고 그리고 뭔가 바쁘게 내가 분주하게 조금 움직여야 하는 것이 5, 6월입니다. 그쵸? 그리고 이 사화로 인해서 변화볼 일들이 있죠. 일단 사해충이 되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갑경충과 또 병임충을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양간들이 크게 충을 하기 때문에 어떤 이동은 당연한 것이고 이동이나 변동 변화가 당연한 것인데 이 양간들이 이동을 할 때 한 개만 움직여도 이동수가 일어나는데 두 개씩이나 이렇게 일어나니까 어떤 장거리 소식 또는 장거리 이동 이러한 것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 이 사달의 해수를 가지신 원국이라면 좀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다. 그리고 또 사화로 인해서 또 바로 형을 받는 것이 인목이죠. 인목인데, 아이고, 제가 이제 밤이 깊어서 손가락도 마음이 안 드네요. 네. 형살인데, 이 형살이라고 해서 이 형이라는 이 말에 조금 우리가 무서워할 수 있는데, 두렵고, 뭔 일이 있는 거 아니야? 막 이럴 수 있는데, 그렇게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리가 나쁜 일을 안 했으면 이런 형은 일어나지 않죠. 네. 일어나지 않는데, 이 형이라는 것은 어떤 법을 통해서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뭐 절차를 밟는 일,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뭐 어디다가 뭐 수속하는 거. 그러니까 서류 쓰고 뭐 이런 거 제출해야 되고 그렇죠. 절차를 밟는다. 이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사화로 인해서 이제 신금이 또 영향을 받는데 바로 이것은 사신합으로 가면서 사신형이 되는 그런 구조를 갖는데 사신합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고 사신합에서 형까지 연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보면 이 금생수로 인해서 병화의 고립, 그래서 크게는 병임의 어떤 관계성을 보는 것인데 병화가 이 갑목이 있어서 이 생조를 갖는다면 그렇게 형까지 가더라도 가지 않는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 갑목에 생조가 없다. 생조가 없다면 이 사신형이 됐을 때 합을 했다가 결국은 우리가 합이라는 건 어떤 약속을 정해서 이렇게 합시다 저렇게 합시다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것이 나중에 형으로 간다는 건 결국 심리적으로 아니하면 못했다, 하지 말걸, 어떤 후회가 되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이런 것을 조금 잘 따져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그런 환경에 왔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사화로 인해서 임수가 올해 방향성을 튼다고 그랬잖아요. 상관이죠. 상관이라는 것은 관성, 특히나 정관에 영향을 주는 것이죠. 정관이라는 것은 이제 집안일 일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남편의 일이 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직장의 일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쨌든 관이라는 건 내가 소속해 있어서 거기서 해야 할 의무들의 어떤 변화가 일어난다. 그렇죠. 뭐 직업적으로도 변동 변화가 일어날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사화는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이니까. 무엇이? 정관이. 관이 시작이 돼야 되는 것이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사화에 이제 지장간을 좀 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 지장간은 참 중요합니다. 지장간에서 이렇게 움직임을 봐야 되는데, 좀 지저분한 이런 게 좀 지우고. 지장간의 일을 이제 봐야 하는데, 무토가 이제 여기 무토가 있죠. 무토는 5월 5일에서 5월 12일까지 봅니다. 저는. 이것을 왜 이렇게 날짜를 정해놓으면 또 여기서 또 설명을 드려야죠. 지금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아서 월령용사라는 것이 있어요. 이 월을 기준으로 해서 생지는 7, 7, 16, 그 다음에 왕지는 10일, 20일로 이렇게 나눠서 보고, 묘지는 9, 3, 18일 이렇게 나눠서 봅니다. 이렇게 해서 한 달을 구분하는 것인데, 왕지는 묘목이 있고 오화가 있고 그다음에 유금이 있고 자수가 있죠. 요렇게 세 개는 갑을, 경신, 임계 이렇게 두 가지씩, 두 가지의 기운이 있죠. 두 가지의 기운이 있는데 오화만 병, 기, 정이라는 이 기토가 가운데 개입이 됩니다. 여기 있죠. 그래서 팩이 왜 안 나옵니까? 아이고, 그래요. 기토가 여기 개입이 되어 있어서 그런 것인데, 그래서 이 오화만 경기정은 10일, 9일, 11일 이렇게 나눠서 10과 20의 어떤 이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거는 참고만 해주세요. 옛날에는 이랬는데 사실 이제 어떤 절기나 기후를 보고 이렇게 정한 것 같은데, 근데 지금은 이 기후도 그렇고 날씨가 좀 많이 더워지고 여름이 좀 길어지는 현상이 있죠. 그래서 이걸 조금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3일에서 5일 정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제 이 구간에서 무토는 정인이죠. 그러면 정인이라는 것은 어떤 서류 준비도 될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 사화가 시작의 아이콘이기 때문에, 시작하는 달이기 때문에, 그 서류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면접도 될 수 있고, 서류를 제출한다는 건, 또 정인이라는 건 나를 알리는 기회를 갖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나를 알리는. 그리고 또 그냥 뭐 공부를 하는, 그런 것도 됐고, 또는 뭐 계약을 하는, 그런 일도 있을 수 있고, 또는 모친의 일, 또 움직이는 일이 있다는 환경입니다. 그걸로 인해서 무토가 임수, 상관을 건드리는 거니까 상관은 변화를 주는 것이죠. 관성의 변화를 주니까. 그러면 뭐 직장이나 뭐 직업 또는 뭐 남편 또는 가정사 이런 것에 대한 어떤 문서 서류 이런 걸로 내가 움직일 일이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무토가 오면서 또 갑목, 정재를 건들죠. 그러면 나의 일상이 되는 일에 어떤 문서 서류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경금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경금, 겁재가 올해 장생을 합니다. 여기서 태어나는 어린 경금입니다. 네. 이 구간은 저는 이제 5월 15일에서 5월 20일로 봅니다. 경금이 들어오면서 갑목 정재를 건들죠. 아유, 칠판이 너무 지저분하네요. 새로 한번 바꾸겠습니다. 아이고, 붙여놓기가 아니고 캔버스 지우개 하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 경금 구간에서 5월 15일에서 5월 20일 이 구간에서 그러면 이제 겁재라는 것은 장생이죠. 겁재가 태어난다 그런 의미인데, 그러면 내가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을 맞이하는 일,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경쟁할 일이 있다. 태어나는 거니까 갑자기 내가 경쟁. 그래요. 겁재는 또 갑자기의 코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겁재는 그래서 또 불특정 다수의 사람이므로 해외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경금이 오면서 병화, 정관을 건들죠. 그러면 관성의 일에 갑자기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그렇죠. 자, 드디어 여기서부터 이제 양기가 치닫습니다. 이게 5월 20일에서 6월 5일, 6월 5일이 망종입니다. 6월을 알리는 망종인데, 이 자연에서 망종이 하는 일을 보면은 수염뿌리를 기른다. 수염뿌리를 기른다기보다 수염뿌리 씨앗을 심는다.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 이런 의미죠. 여기서 임수를 건드는 거니까 임수의 어떤 방향성을 정하는 일이 있겠죠. 그러면은 이게 정관이죠. 정관이고 얘가 상관입니다. 그러면 상관경관이 여기서 일어나겠네요. 그죠? 직장의 변동 변화가 여기서 일어나겠습니다. 그리고 집안일의 어떤 변동 변화. 그리고 상관경관의 운의 이론에 볼 때도 어떤 집안에서 물건을 구매한다든가 그런 일들도 상관경관의 일이 일어나고 해요. 오늘. 왜냐면 여기 무토 정인이 있죠. 처음부터 정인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병화가 오면서 경금을 변경극을 하죠. 겁재에. 그러면 진짜 이때 부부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돈이 지출될 수가, 집안일로 인해서 돈 지출. 일단 겁재가 출현을 하게 되면은 재물적인 것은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 겁재가 불안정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어떤 재물적으로 뭔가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 그렇군요. 제가 여기 또 얘기하다가 그래요. 수염 뿌리 <laughs> 씨앗을 심는 일이 시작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절기에, 이 망종이라는 절기에 보리는 베어라. 이전에 작업했던 보리는 베어라 라는 말이 있거든요. 망종 전에 베어라. 그러면 뭔가 한 가지 정리를 하는 일도 있겠구나. 정리하고 시작하는 일이 있겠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언제? 6월 5일 전까지. 그쵸? 그런데 이제 여기에 또 들어가면은 이 병화는 6월 5일에서 6월 15일입니다. 그러면 이때 정리하고 이때 시작하는 뭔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아마 6월 5일 전에 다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6월 달을 보는데 6월 달은 임수를 올려놨습니다. 상관입니다. 상관은 아까 정관에 영향을 많이 준다고 그랬죠. 그러면 남편의 또는 가정의 또는 집안일 또는 직장이 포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근데 환경은 편관입니다. 편관이라는 것은 해외를 가리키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국가 권력이기 때문에 어떤 국가의 공공기관, 그렇죠. 공공기관이 될 수 있고, 그리고 편관은 또 질병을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금일간들은 정말 이 신금은 열에 조금 취약합니다. 열에 취약하기 때문에 토기운이 없는 분들은 조금 이 병화 구간, 이때부터 조금 건강을 조금 챙기는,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내가 좀 관리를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인드로 좀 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간에 이렇게 벌써 6월달, 7월달 보면은 식상의 기운을 올려놨습니다. 식상이라는 것은 아랫사람도 됩니다. 내가 보살피는 사람이니까 식상이라는 건 나의 어떤 이 언변을 표현하기도 하고 또 나의 마음을, 이 언변을 표현한다는 건 나의 마음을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아랫사람을 케어한다. 그래서 내 아랫사람을 식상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자녀분이 되죠. 여성분들한테는 식상이 자녀분이 되죠. 그리고 남성분들에게는 단성이 자녀분입니다. 그러면 이 4, 5 달에, 5월, 6월 달에 자녀분의 일로 남성분들께서는 그렇게 움직이시는 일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죠. 그렇습니다. 아이고, 벌써 또 칠판이 그렇네요. 또 바꾸겠습니다. 네.
자, 6월달 이렇게 보면은 식상을 올렸고, 그리고 이제 이 환경적으로, 환경을 보기보다 천간을 아직 덜 얘기했군요. 임수가 오면서 건드는 것이 또 무토 정인입니다. 그런데 여기가 상관이죠. 그러면 뭐 그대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문서의 변화, 서류의 변화, 계약의 변화, 그 다음에 이제 정인이 왔을 때 아까 뭐라 그랬죠? 입장 표명이니까 인터뷰라든가, 입장 표명할 일 또는 모친의 일 이런 걸로 움직이는데 편관이라는 환경에서 움직입니다. 네. 그럼 내가 뭔가 어렵게 해결해야 할 일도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편관이 질병으로 쓰이면 만약에 병원에 갔다. 그러면 문서 서류 뭔가 계약이 아니고 쓰는 일도 있을 수 있고 문서 서류의 어떤 변화도 있을 수 있고, 그렇죠? 그리고 내가 무슨 공공기관에 갔다. 그럼 그 공공기관에서의 어떤 서류를 내가 만지는 일도 있겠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또 임수가 오면서 또 무토를 또 극을 하지만 또 병임충을 하죠. 그러면 상관경관이죠. 예. 그러면 직장 변동 변화의 그런 일들도 있는 것이 6월의 이벤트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양기가 이렇게 치달으면서 진짜 이때부터 호불호가 갈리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나 신금일간 등에서는 제가 이제 신금일간 것은 열에 취약하다 이렇게 얘기했죠. 좀 변화를 제일 보기 쉬운 게 신금이기도 합니다. 네. 이때부터 건강 관리하시는 거 주의하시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것을 6월 15일까지 이렇게 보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6월 15일부터 6월 15일부터 뭐 6월 24일 기토가 옴으로써 편인이죠. 편인은 조금 개인적인 그런 코드가 강합니다. 개인적인 코드가 강하다 보니 개인적인 문서 서류, 그리고 편인이라는 것은 개인적인 어떤 코드가 강하다 보니까 내가 꽂힌 공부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편인이라는 것은 개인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런 공부의 결과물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나의 전문성, 다른 사람의 전문성이 아닌 나의 전문성으로 인해서 내가 계수를 건들죠. 식신입니다. 내가 움직인다, 말한다, 행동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 식신은 또 자녀의 일이 될 수도 있죠. 여성분들에게는. 네, 아랫사람이나 여기 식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아까. 네, 이런 일로 나의 어떤 서류 또는 이 기토가 그리고 그쵸. 경신금일간들께서는 이게 이제 여기 문서로 마무리하는 일이거든요.
문서로 마무리하는 일인데 7월에. 근데 여기 식상을 올려놨으니까 내가 행동을 할까 말까. 이 수화충이 되어 있는 6, 7월입니다. 수화충이라는 것은 생각할 일, 정신을 쓰는 일, 그런 일이 발현되게 됩니다. 아이고, 생각을 또 정신을 쓸 일, 그런 상황들이 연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모 개미다를 보면 약간 이 식상 때문에 고민하는, 신중하게 내가 선택해야 되는, 신중한 선택을 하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다. 왜냐하면 관성이 환경으로 왔기 때문에 이 관성의 환경에서 뭔가 더더욱, 그쵸. 조금 경신금일간들께서는 그쵸. 5월, 6월, 7월 달에 관성으로 인해서 그것이 문서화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마무리 짓는 일이 있기 때문에 신중하셔야 된다는 거. 그러면 좀 버거운 일 또는 뭐 평소 잘 하지 않는 일을 조금 진행하는 일도 있을 것 같습니다. 관이 왔기 때문에. 예, 그죠. 번거로운 일. 저는 일단 편관이나 뭐 관이 들어오면 바쁘기도 하고 번거로운 일도 생기기도 하고, 근데 꼭 해야만 하는, 피해갈 수 없는 <laughs> 그런 일들이 관이 올 때 오더라고요. 그렇죠. 역시 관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정화, 여기 기토들이 또 치는 것이 계수 아닙니까? 계수인데 여기 지금 계수를 탁 올려놨어요. 7월 달에. 그럼 뭔가 이때부터 진행되는 게 식신이잖아요. 근데 정화와 계수가 만나서 식신제살이 되죠. 그러면 이때 한 6월 24일 요 정도에서부터 이렇게 식신제살할 일이 있겠다. 언제까지? 7월 15일까지. 식신제살을, 아이고, 아이고, 화면이 왜 또 이렇게 됐을까? 아이고, 화면을 그냥 지우겠습니다. 당황스럽네요. 또 혼자. 혼자 당황스러워요. 자, 7월달, 여기 구간에서 이렇게 7월 15일까지인데, 이 식신제사를 한다는 거. 식신제사를 할 때는 조금 중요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상관경관을 할 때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식신은 뭔가 이 제살이라는 건 이 편관을 내 식신, 나의 표현으로, 나의 어떤 언변으로, 나의 마음 가는 대로 해서 뭔가 해결을 한다. 그래서 중요한 해결을 합니다. 편관이 일간을 제일 강하게 극하는 십성아니니까. 그쵸? 인간을 가장. 근데 그 어려운 걸 식신이 제압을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식신제살. 그래서 이럴 때 어떤 중요한 나의 선택지가 생긴다. 중요한 선택 또는 결심할 일, 그런 일이 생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자, 요 구간을 보겠습니다. 요 구간은 을목이죠. 을목이 들어오면서 신금을 비견을 건듭니다. 신금 비견을 건들고 또 을목이 들어오면서 기토 편인을 건듭니다. 그러면 나와 이해관계가 맞는 사람들과 편인의 일을 뭔가 진행하는 일이 있겠다. 왜냐면 얘가 편재이기 때문에, 편재이기 때문에 진행하는 일이 있는데, 근데 그것은 진행하는 게 결국은 마무리하기 위한 미토 아닙니까? 미달. 그쵸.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7월 15일에서 7월 20일 이렇게 볼 수 있고, 그죠? 편인을 어쨌든 좀 경신금 일간들께서는 25년, 26년, 27년 이게 화가 세워지면서 결국은 토인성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나의 어떤 자격이라든가 계약, 어떤 위치와 위치를 조금 정하는 그런 일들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예. 그러면 자, 이제 드디어 여기 마지막 기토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참 중요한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인묘진 사오미로 오면서 양기 양운동을 합니다. 발산 나눔 열심히 퍼뜨려가는 양운동을 하는데 이 미토의 기토 구간에서 이제 음의 운동을 시작을 해야 되는, 그래서 뭔가 여기서 온도 조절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토의 구간에는 임수의 기운이 서려 있습니다. 이때가 7월 20에서 8월 5일 구간으로 보는데 이때 그래서 비들이 좀 많이 오죠. 임수의 기운. 뜨거우니 계속 뜨겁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음을 부르는, 음의 어떤 조절을 하는, 그래서 기토 탁임이 되는 것이죠. 이 구간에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기서 양기를, 그래서 저는 이 기토가 오면서 또 여기서 계수를 건들죠. 그러면 요때 고민한 거, 이때 방향성을 바꿔줄 일이 있지 않을까. 네. 그리고 이 미토에는 갑목과 계수가 인묘작용을 합니다. 이 인묘작용을 한다는 건 사라지는 것보다도 이것을 한번 뭔가 정화시켜주는, 바꿔주는, 새롭게 태어나야 하는. 그래서 이 신금, 신월달에, 갑신달에 이 갑목의 절지입니다. 결국은 이 정재이죠.
갑목 정재인데 이것을 뭔가 이때 좀 바꿔주는 역할을 한다. 이때 내가 뭔가 새로 갑목 이전의 정재를 조금 마무리시키고 이 신월에서 갑목 정재를 새롭게 뭔가 방향성을 트는 그런 뭔가 이 신금일간들께서는 조금 변화가 여기서 경신금일간들께서는 내가 변화하는 일이 좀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쵸. 어쨌든 요 구간에서 그리고 또 무토 임수가 오면서 무토 정인을 또 건들죠. 그러면 정인은 아까 문서, 서류, 계약 또는 뭐 면접, 또 공부, 뭐 이런 일들이 있겠죠. 이런 곳에 어떤 변화를 주는 그런 일이 있겠습니다. 여기서 을목을 건드니까 편재, 내가 확장하기 위해서 뭔가 변화를, 방향성을 트는 그런 일이 이 구간에서 있을 수 있다. 이렇게 5, 6, 7월을 짧게 또 핵심만 뽑아서 보았는데 이게 원국마다 또 다르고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부터 양기가 오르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는 현상이 여기서부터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요. 어떤 사주, 누군가는 관인상생이 잘 되어서 괜찮은가 하면 누군가는 너무 관인이 되었는데 또 관인이 들어오다 보니까 그러면 그쵸. 관이 이렇게 편관이 들어오는 날에 식상을 쓰라고 이렇게 딱 올려놓습니다. 식상 조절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식상이라는 건 관성에 영향을 주는 거기 때문에 근데 관의 어떤 변화를 받을 때 일간은 가장 스트레스를 받고 또 긴장하기도 하고 그런 달이 될 수도 있죠. 그렇습니다. 어쨌든 신금일간들 건강관리 잘 챙겨주시고, 네, 저는 또 다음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만 항상 이렇게 운세도 이렇게 시간을 쫓겨서 <laughs> 올리다 보니 너무 죄송스러운데요. 네, 어쨌든 감사합니다. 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해주십시오. <laughs> 그래요. 그럼 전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빠이빠이.